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펭귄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우리가 고대하고 고대하던 네, 공룡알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바로 공룡알 오늘 이벤트 해보러 갈 건데요. 자, 여기 보면 뭐야? 오, 뭐야? 아예 이거 맵을 다른 걸로 만든 것 같은데요? 오,
이 뭔 개소리야!
Grab tools. 무기를 잡으래요. 네, 이거 잘 잡아볼게요. 뭘 잡아야 되죠? 이건 다 가져가 봅시다. 오케이. Go dig. Dig? 오, 여기 있네. 아, 이 도구들을 가지고, 네, 저거를 파라는 건가 봐요. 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 뭐야. 막 뼈가 있는데? 오, 뭐야. 파볼게, 한번. 오, 뭐야. 오, 뭐야. 뭐 뼈 같은 거 얻었는데요? 이거 어디다 쓰는 거지? Dinosaur hunter? 헬리한테 가래요. 네, 이걸 헬리한테 갖다 주도록 할게요. 헬리야, 어딨니? 아, 여기 있구나. 자, 말 걸어봅시다. Perfect fossil specimen? Specimen? Salt DNA를 얻었대요. Salt DNA. Salt가 뭐지? 아, 얘가 솔트구나. 아, 뭐야, 일반이네? 나는 이왕이면 전설 같은 거면 좋은데, 그쵸? 네. 자, 오, 12개를 찾아야 되는 건가 보네요. 네. 지금 한 개 찾았습니다, 한 개. 아, 이렇게 해서 한 개를 12개를 어떻게 찾아? 자, 한번 파봅시다. 자, 과연 좋은 거 나와라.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뭐야? 아무것도 찾지 못했다고? 뭐야, 이게? 다시 보도록 할게요. 오, 뭐야? 토이? 오! 뭐야, 뭐 토이를 얻었는데요? 오, 이런 것도 나오는구나. 난 뼈가 필요한데, 근데? 그래서 뼈, 오케이, 뼈! 자, 그럼 이걸 헬리한테 갖다 주도록 할게요. 헬리야, 내 뼈 가지고 왔어. 오, 이건 뭐야? Tiger? 태즈메니아, 아, Tasmania tiger. 오, 뭐야, 이것도 일반이네? 이게 설마 일반에서 전설까지 찰리로 나오는 건가요, 이게 뼈가? 뭐야, 뭐 얻었는데? 뭐야, 이게? 오, 이거를, 이거 뭐다 쓰는 거죠? 태즈메니아 호랑이 이빨인가, 이게? 뭐야, 이거, 어디다 쓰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 pet wear이라고? 어쨌든. 자, 다른 것도 한번, 네, 발굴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egg가 나오는 건가? 아, 여기 egg가, 아, 일주일이나 기다려야 돼? 뭐야, 이게? 아니, 뭐야? 어쨌든, 자, 다른 것도 한번 파보도록 할게요.
아니, 헬리야, 어떻게 된 게? 화살 하나 안 나가. 어떻게 된 거야, 헬리야? You dug all the fossil you can today. 아, 내가 할 수 있는 화살 오늘 다 캤다고? 아, 그럼 오늘 못 캐는 거네? 자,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제가 공룡알 업데이트 즐겨봤는데요. 자, 여러분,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합니다. 네, 여러분들은 이러지 마시고요. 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만 안녕!